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요일 헌법 이은영입니다. 폴카칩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어, 지난 시간에 제가 법원직 구급 문제 헌정사, 헌법재판제도에 관한 헌정사 진행을 했고, 국회직 구급 문제에서 그다지 어려운 포인트는 없어서 바로 이제 경찰 이 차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십사 년 경찰 이 차 문제이고 여기서 중요한 지문들, 좀 까다로웠던 지문들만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이 지문 보시면 헌법 문제 이 번에 출제가 됐고 헌법 육 조 국제법 존중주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헌법 육 조에 보면 우리가 이 조문 아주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조문이신데요. 헌법 육 조 일 항, 육 조 이 항 외국인 지위보장이 있고 일 항이 국제법 존중주의인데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 이거 하나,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이 두 가지 각각 기억을 해야 되죠. 헌법과 헌법에 의해 체결 공포된 조약과 전 세계가 보편적이고 일반적으로 승인한 이 국제법규, 이 두 가지는 어떤 효력을 갖는다? 우리가 이걸 두 가지를 국제법이라고 부르고요. 이 국제법이 어떤 국내법과 같은 효력, 국내법과 쌤쌤이다. 같은 효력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은 효력이지 뭐 우위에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국내법이라고 했지 여기에는 법률이거나 국회 동의 얻은 조약은 법률의 효력 또는 뭐 행정협정 등은 명령 규칙의 효력, 이런 효력을 갖는다. 헌법보다는 하위에 있고 법률 등의 같은 효력을 갖는다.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항상 오엑스죠. 조약인 것과 아닌 것. 조약인 것은 뭔지, 또 조약이 아닌 것은 우리가 이른바 비구속적 합의 얘기하는데 이 둘의 구분이 중요하죠. 그래서 오엑스로 정리해 주셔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로 인정된 게 있고 인정 안 된 게 있습니다. 대부분은 인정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정되는 것이 아주 소수다. 안 되는 것들이 출제가 많이 되죠. 그래서 여기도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문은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일 번, 이 번은 조금 연결된 내용이고 삼 번, 사 번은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옳은 것 고르기였고 답은요 삼 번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건 옳은 것 고르기보다 정확하게 그 내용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 내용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말한 거죠. 이 육 조 일 항이 국제법 존중주의입니다. 이 국제법 두 가지가 국내법과 동등한 같은 효력을 인정한다라는 것이 국제법 존중주의입니다. 맞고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유엔 시민적 정치적 권리규약위원회가 뭘 권고했다라는 겁니다. 규약, 이 규약은 밑에서 나오는데 이른바 자유권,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규약, 줄여서 우리가 자유권 A, 뭐 B, C 이렇게 부르는데 자유권 규약은요, 여러분들 조약입니다. 조약. 조약이고 우리가 이 조약에 가입을 했어요. 국회 동의 얻은 조약에 해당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약 내에 내부 위원회가 어떤 권고를 했다. 이걸 우리가 따라야 되는 구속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위원회가 우리 보고 야, 너희 국가보안법 문제 있더라. 인권에 반한다. 이것을 폐지, 개정을 권고, 말 그대로 권고죠. 권고만으로 뭐 우리의 법이 이적행위 조항과 폐업물 소지 조항이라는 우리의 법이 헌법에 위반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헌법에 위반되냐? 그러면 위헌이 되는 것인데 미안하지만 이 위원회의 권고는 뭐에 불과해요? 구속력이 없는 것이고 법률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따르지 않는다고 해도 국가보안법이 헌법에 위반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래서 위반된다가 아니라 위반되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자, 두 번째. 제가 생각하기에 이 네 개 지문 중에 이게 이십사 년 최신 판례였는데 요 지문이 참 중요하고 역시 바로 이십사 년 국가 칠 급에서 연달아 출제가 될 만큼 중요한 지문이었습니다. 볼게요. 자유권 규약은 조약이고 우리가 가입을 했고 동의를 요하는 조약이었습니다. 그래서 효력이 법률의 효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법률의 효력인 것은 맞아요. 여기까지 틀리지 않았어요. 이것도 여기까지는 틀리지 않았죠? 그런데 이게 법률인데요. 어떤 입법 의무를 도출할 수 있냐가 문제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입법 의무, 즉 입법 부작위가 위헌이 되려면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하죠. 헌법에서 명시적으로 입법 위임을 하거나 혹은 우리 헌법에서 해석상 입법 의무가 발생하는 경우여야 입법 의무가 도출됩니다. 즉 헌법 또는 헌법의 해석으로 입법 의무가 도출돼야 돼요. 그런데 여기 이미 정답이 나왔죠. 쟤는 뭐에 불과하다? 법률에 불과합니다. 법률에서 입법 의무 도출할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래서 헌법에서 또는 헌법의 해석으로 입법 의무가 발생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입법 의무는 도출 안 된다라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권 규약, 법률에 불과한 이 자유권 규약이 입법을 요구하거나 해석으로 인정된다고 해서 이 법률에 따라 입법을 할 의무는 없다. 왜? 얘는 법률이고 헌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따라서 헌법에서 도출되는 게 아니라면 법률 따위로 입법 의무 도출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지문도 틀린 지문입니다. 두 개 다 틀렸죠? 맞는 지문 고르기였어요. 자, 세 번째. 네 번째는 쉬웠죠? 아주 기출이 많이 됐던 판례입니다. 세 번째는 국제통화기금협정입니다. 이른바 무슨 협정? 아이엠에프 협정입니다. 우리가요, 외환위기가 와가지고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나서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돈을 빌렸어요. 달러를 빌렸어요. 근데 이 협정의 내용을 봤더니 사법 절차를 면제하고 직원과 피용자에 대한 면제와 특권 등을 규정한 겁니다. 그런데 이 통화기금협정은 조약이냐 조약이 아니냐라고 봤더니 조약이다. 국회 동의를 얻어 체결된 것이고 따라서 국내법적 효력, 뭐까지? 법률적 효력을 가지는 것이다. 오케이, 맞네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협정은 조약이고 무슨 효력? 법률이기 때문에 위헌 심사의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오케이. 국내에 바로 적용될 수 있는 법률이고 뭐 사법심사 대상이 된다. 왜? 법률이니까. 위헌 법률 심판의 대상이 된다. 여러분들 조약은요. 조약은 걔가 법률이라면 위헌 법률 심사를 할 수 있고 또 기본권을 직접 침해한다면 헌법 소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비구속적 합의라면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조약인지 아닌지가 중요한데 조약이라면 위헌법률 심사, 헌법 소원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조약이 법률의 효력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맞는 지문 정답이에요. 자, 네 번째. 마라케시 협정 모르는 분들 없었죠? 세계무역기구 설립을 위한 이른바 마라케시 협정입니다. 자, 마라케시 협정도 헌법에 따라 적법하게 체결 공포된 조약이고 이건 어떤 효력이 있다? 국내법과 같은 효력이 있고 이때 동의를 얻은 조약이기 때문에 무슨 효력이 있다? 법률의 효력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죄형 법정주의 할 때 법률로 범죄와 형벌을 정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법률에는 국회가 만든 형식적 의미의 법률뿐만 아니라 조약과 같은 이 법률에 실질적으로 법률의 효력을 갖는 조약으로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따라서 이것이 새로운 범죄를 구성하거나 범죄자에 대한 처벌이 가중된다고 해도 법률에 의하지 아니한 형사처벌이라고 볼 수 없다. 법률에 의한 형사처벌이다. 왜? 조약이지만 성격이 뭐니까? 법률의 성격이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 배웠죠? 헌법 육 조 일 항 국제법 존중주의입니다. 국제법은 두 가지, 헌법에 의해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이건 국제법으로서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갖는다. 특히 동의를 얻은 조약은 무슨 성격을 갖는다? 법률의 성격을 갖는다. 이 헌법에 의해 체결된 조약 중에서 국회 동의 얻은 조약은 법률의 성격을 갖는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법률이기 때문에 이걸로 입법 의무 도출되기는 어렵고, 법률이기 때문에 위헌법률 심판의 대상이 되고, 법률이기 때문에 그걸로 형사처벌 가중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조약인지 아닌지 구분을 해주시고, 조약이라면 법률적 효력을 갖는다, 구속력이 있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논점이 들어있는 내용이지만 여러분들 한번 잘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국제법 존중주의는 요즘 계속 출제가 자주 되고 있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약인지 아닌지 그 효력의 의미에 대해서도 잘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경찰 이 차 지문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남은 기간 또 열심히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응원하고 있겠습니다.